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트에 가가지고 포켓몬빵 겨울 반으로 나온 거 새로 나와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호빵으로 나왔는데 일단은 첫 번째 있는 것은 포켓몬빵 호두가 들어가 있는 팥호빵이고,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피자 호빵인데 안에는 이렇게 피자가 이런 것들이 있고 안에는 띠부실이 있는데 기존 띠부실 비교하면 훨씬 더 큽니다. 한번 띠부실 까보겠습니다. 루기아가 나왔네요. 자, 그리고 하나 더. 다음은 잠만보가 나왔고, 근데 그 전에 두 개 더 까봤는데 그 전 거랑 똑같은 게 나왔네요. 일단은 이렇게 포켓몬빵 리뷰는 끝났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